구독!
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
아, 이거 설백이 약간 그런가다.
<laughs>
좀 들리다 보면 나, 노곤해지는.
맞아요. 근데 같이 게임할 때는 그렇지 않을 수도?
제가 들었는데 셰프가 캐리에 서, 실패했다 하더라고요.
조금. 아, 정말요?
아니, 내가 오늘 뭐 듀오지만 뭐 듀오는 좀 난이도가 높지 않으니까 일단 하겠지 뭐 이랬는데 셰프가 실패했다 그래서 설백님 때문이 아니라 나머지 때문일 거라 믿습니다.
음, 음. 근데 오늘 좀 많이 사람을 신기해 하실 수도?
아니 근데 약간 처음 보는 사람과 듀오 굉장히 오랜만이에요.
스쿼드로 같이 처음에 보통 많이 하는데 어쩌다 보니
듀오면 더 빨리 친해지지 않으려나?
듀오면 금방 친해지죠.
그럴 것. 말도 나요? 친해지면 모르지 않을까?
아, 좋아요. 저한테 말 편하게 해주셔도 돼요.
말 잘 나요?
어, 제가 말을 놓을 수 있을까요?
언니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?
그 정도는 할 수 있지 않을까요?
그러니까 나나 형님보다는 나나 언니 정도는 그 정도로.
나나 언니.
<laughs> 아니, <laughs> 아니 쑥스러우니까 나도 쑥스럽다. <laughs> 잘 생각했네.
<laughs>
<laughs> 느려. <laughs> 뭐야, 내가 못 먹었네? 안 내리네?
어, 내가 먹었다. 아싸.
어? 아, 계산하네.
근데 제가 가지고 있어도 못 쓸 거예요.
응. 그래도 마음이 든든하잖아.
<laughs> 맞아요.
불안한 거보단.
뭔가 투척류는 하나 주워는 두는데 주워두기만.
아, 근데 이거 못해도 돼. 이거 이 게임 잘해서 뭐함? 그냥 대충 하죠. 그냥 생각나면 던지고 안 생각나면 그냥 죽어버리고.
<laughs>
사... 어, 저 앞에 사람 있다. 이백오 방향.
근데 제가 총이 지금 안 좋아서 아마 멀리 있는 걸 못 맞출 거예요.
그러면 돌아가죠.
아, 짜짜짜짜! <laughs>
괜찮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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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. 근데 옆에서 오는 친구를 조심해요. 듀오니까.
네.
아, 온다 여기. 여기 아래?
핫!
아니, 할 수 있어. 아닌가? 안 되나?
어, 제 앞에 있어. 저 옆으로 와요?
아까 그 폭 먹었어요. <laughs> 된다.
아!
내가 더 던져줘야 돼.
아차! 아!
<laughs>
아, 뭔가 했더니.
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
어.
이건 안 돼. 까비, 까비.
아쉬워.
내가 또 두고 가버렸어.
저도 같이 글로 갈라다가, 아, 움직이지 말고 계속 보고 있을걸.
<laughs> 맞아, 맞아. 나 오늘 좀 각오하고 왔어.
아, 각오하셨어요?
당연하지, 당연하지.
다행이다. 넘어가?
야, 바로 경로 찍는 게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데?
스쿼드 하면 다들 이렇게 하시길래 아, 이렇게 하면 좋구나 하고 따라해보는 편.
우리가 좀 조용한 데를 가야 되나? 좀.
제가 사람 많으면은 먼저 죽는 편.
설백 죽으면 바로 죽을 거야.
절대 끝까지 살아.
말 너무 잘 놓는 것 같아. 약간 신이 내린 재능 같은 느낌? 그러니까 빨리 놓으세요. 다들 놓게 됨, 결과적으로.
제가 말을 놓은 뿡이랑 블러랑 공파?
누구 나왔어? 뿡이랑?
이렇게 세 명?
어, 되게 없네?
아, 초범, 초범.
초범이?
네.
초범인 배그에 나는 안 돼?
어, 초범은 만났을 때부터 자기야를 시전해하고 <laughs> 놀 수밖에 없었어요.
아니, 초범이가 되면 나는, 내가 안 되면 내가 섭하지. 나 그거 안 해, 배그.
아, 아, 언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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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, 누가 왔어?
이렇게 하면 못해. 오케이. <laughs>
<laughs>
급하면 하는구나. 오케이. 거기 벽에 너무 딱 붙으면 안 돼.
어, 왔다.
살짝 뒤에 있어야 돼. 어디 쪽에 있는지 알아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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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오른쪽? 왼쪽 정도?
응. 어. 어, 아니, 불이야! <laughs> 불이야! 어떡해, 불이야!
어, 샷건이야!
아! 아니, 불이야! 불이야! 어떡해, 불이야!
샷건이야!
안 돼!
나 팔 배 먹었다. 팔 배 줄까?
아니야, 언니가 쓰는 게 더 좋을 것 같아.
아, 왜? <laughs>
나는 스나를 들긴 했는데 아마 응용되지 못할 거야.
누가 이렇게 기를 죽인 거야?
그때 그 범인은 그들이 그랬어, 그들이.
범인 너무 많대.
<laughs>
있나? 없나? 없나? 어, 없는 것 같아.
문은 아, 이거 비밀방 아닌가 여기?
그냥 구, 구성이 있어. 그거 있어? 열쇠?
열쇠는 없어.
여기 한 탄장 다 쓰면 열리긴 하던데.
<laughs> 아, 이거 부시면 돼?
보실까? 하나, 둘, 셋.
응?
되겠냐고.
아! 아!
<laughs>
<laughs> 아, 거짓말이었어. <laughs> 아, 진짜인 줄 알았어. 아, 총알 없어.
냐냐냐, 냐냐. 여기 총알도 있어.
아, 아니야, 안 쏠래.
그럼 더 쏘려면 더 쏴도 돼. 아, 이걸 안 쏘네.
총알 아깝고 음, 소리 나니까 적들에게 우리의 위치를.
더, 근데 사실 안 해봤으니까 부서질 수도 있어. 안 해본 거니까. 응.
근데 그게 되면은 사람들이 다 부수고 댕기지 않을까?
오, 똑똑한데.
라는 생각을 좀 일찍 했더라면. <laughs> 조금만 더 일찍 했더라면 <laughs> 속지 않았을 텐데.
<laughs> 그만. 잠깐만.
위에, 이 암벽 위에 있는 거 같, 아닌가?
우리 들켰다. 팔십 방향. 좀 잘 쏘네.
아! 아이! 아, 확킬을 내냐.
어? 어, 뭐야? 나 왜 꼬챙이 뚫렸어? 너 쏘는 거야? 나도 맞았어.
안녕!
우리가 한 듀오를 정리할 수 있을까?
언니, 우리 일 등 현황이라며. <laughs> 이제 자신이 없어진 거야?
아, 맞, 아, 맞지, 맞지. 근데 내가 그런 말 했지.
<laughs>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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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넌 계속 머네.
운이 좀 운 없다.
자기장이 운이 좋으면 계속 그 자리에만 있어야 되니까 난 그건 또 그거대로 심심하더라고.
평소에 약간 활동적이야?
활동적이진 않은데 뭔가 방송에서 계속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기만 좀 그래갖고. 아, 에이?
약간 인싸 냄새 난다. 말하는 게 약간 불편해졌어.
아니야. 아니야. 이게 진짜 내가 집에서 안 나간 최고 기록이 한 이십 일?
<laughs>
편의점도 안 가고 집에만 있었어.
인싸 냄새 갑자기 사라진 것 같아.
<laughs> 언니와의 거리를 다시 좁혔다.
이거 잠깐만, 내가 멤버 수정할게. 사람들이 다 궁금해가지고.
응, 내가 지켜줄게.
어, 든든해.
<laughs> 내가 <laughs> 전방 주시하고 있을게.
조심하는 거 아니야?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
<laughs> 고기 방패도 가능.
이거 얘는 무시하고 뒤에서 오는 거 보면 돼?
응. 응? 응?
<laughs> 괜찮아, 근데 이거 그냥 내 말하는 거야. 버릇이거든? 내가 배그 할 때 그냥 계속 계속 말하는 게 못 짜도 돼. 상관없어.
쏜다.
진짜. 뭐?
쐈어. 어? 아, 어디지? 어딘지를 모르겠네.
안 돼. 혼자선 해내지 못할 것 같아.
할 수 있어.
난 못해. 할배 없어서 죽어버릴 거야. 아까 말했듯이.
안 돼. 죽더라도 킬은 하고 죽자. <laughs>
지금 쟤 싸우는 것 같은데.
<gasps> 뭐야!
이겼다.
아니, 언니!
어머니!
아니, 뭐야! 아니, 뭐야!
너가 기다리고 있어서 돌아갈 수 있었어.
죽더라도 킬은 하자고 한 말이 <laughs> 이루어졌어.
<laughs>
<laughs> 아니, 이걸 듀오 치킨을? 나 듀오로 치킨 먹은 거 처음이야, 진짜로.
너무 영광이야. 이제 영원히 기억에 남겠다.
아, 나 이제 기억하고 있을 거야. 설백 난이도 클리어!
와!
와. 설튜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.